6월 13일 오늘의 대장주. 오늘은 그 유명한 13일의 금요일이기 때문에 좋은 내용 나올 수 없다. 미리 장 시작 전에 회원들하고 얘기를 했고요. 그리고 어제 만기일날 변동폭이 적었기 때문에 실제 1차트의 갭상승으로 올라왔던 것 때문에 오늘 5이평 뚫고 떨어지는 내용도 나올 수 있다. 이 얘기까지 경고를 하고 시작을 했고, 저희한테는 지금 보시면 빨간색 진입 강도가 들어온 게 극동유화, 풍산홀딩스, 흥아해운, 풍산, 한일단조, 원래 한국석유도 빨간색이었거든요. 저희는 그 중에서 풍산을 탔다가 매수를 해서 바로 움직임이 안 나와서 매수가의 반 이상 정리를 하고 마이너스 5% 잡고 있다가 잘렸고요. 현대 마린솔루션을 타가지고 약수익 보고 있는 상태고, 한국석유 타가지고 약 7%까지 수익을 냈고요. 그 다음에 음성으로 흥아해운도 진행을 했는데 흥아해운은 벌써 13%까지 수익이 났고, 한국석유는 이제 상한가가 한 2% 남았어요. 저희 방 회원들은 오늘도 그러면 상한가를 먹는 거네요. 오늘 금요일인데 모두들 파이팅들 하시고요. 대박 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즐거운 주말들 보내세요.